가십시오.
아마 장광 선생님은 저 장면을 제일 많이 찍으셨을걸요?
정말 힘들게 찍으셨죠?
여러 테이크를 제일 많이 가셨죠.
정말 그 충정에 어려서 정말 그 사람을 인간적으로 좋아하게 된 그 계기를 통해서 그 사람이 이제 도망가게 해주는 씬인데, 그게 거기 영화에서 가장 하이라이트 씬이죠, 그게. 그래서 아마 그렇게 오래 가고 힘들게 했던 것 같아요. 그림상으로는 괜찮았는데, 제가 이제 거기서 좀 눈물을 좀 펑펑 쏟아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돼가지고 너무 오래 하다 보니까 이게 메말라지더라고요, <laughs> 눈물이. 그래서 그게 조금 좀 아쉬웠던 부분이 좀 그런 데가 좀 남았었어요.
그래서 우리가 토크백이라고 하는 현장에서 그 이어폰을 듣고 들으면 정말 우리 장 선배님 목소리는 와, 정말 너무 감미롭습니다.
제가 궐 밖으로 내보내겠습니다. 뭐라 하셨는지 아무 눈치도 짓지 못하니 아마도.
아주.
이거는 지금 이제 광해가 젊었을 때니까 그때는 이제 30대, 40대.